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회를 얻은 만큼
뭐 엣지까지 지금.
아역도 찍어주셨어요? 배가 이렇게 컸습니다.
밥 먹고
안 좋게 컸네.
안 좋게 컸네.
머리가 바뀐 거죠?
지금은 24살이라 중단발. 10년 후.
예.
아, 이미 나온 후잖아. 반살이네.
다른 사람이 이 금수저로 밥을 먹으면 수저 주인의 기억을 갖게 될 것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이 금수저를 잘 지키도록 해라.
10년 넘게 이거 지키느라 얼마나 피곤했는데 평생 이렇게 살란 말씀이에요? 그런 법이 어딨어요.
천륜을 거스리는 일이다. 내가 말하지 않더냐. 기회를 얻은 만큼 대가도 치러야지.
네, 보내주세요. 잠시만요.
성호야.
이제 인서트 가겠습니다.
네.
네, 수고했어.
기장님 올라오세요. 고생하셨어요.
50 50 5069 5060.
거꾸로 돌리면 9월 5일 11월 18일.
들어와야 된다니까.
예, 잠시만요. 그거 제대로 맞춰줘라, 듣는 거.
자, 오늘 주희를 향한 네, 그대 고민은 해결해 주십시오.
내 방에 몰래 들어와서 뭘 찾고 있었던 거지?
그 전에 네가 먼저 대답해. 저 안에 있는 것도 다 뭐야? 그리고 이걸 네가 왜 가지고 있어? 이건 내가 승천이한테 준 건데 왜 네가 갖고 있냐고!
오케이입니다.
동공지진.
뭐 하는 거야?
아.